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칠월 칠일 화요일 어, 학습입니다. 페이지는 백사십삼 페이지의 대금 결제 시기에 따른 분류입니다. 아, 이제 우리가 인코텀스 이공이공을 통해서 물건이 판매자와 구매자 사이에 어, 왔다 갔다 하는 아, 거래를 하게 되죠. 이런 거래가 완료된 다음에는 대금 결제를 이제 해야 합니다. 그 대금 결제하는 것 중에서도 이 시기에 따른 분류가 어떻게 나눠지는지에 대해서, 자, 백사십삼 페이지 이제 보시면 나오는데, 맨 위에 보시면 대금 결제 시기는 물품의 선적, 어, 선적이라는 거는 배에 이제 실는 거죠. 배에 실으면 아무래도 어, 인도 이렇게 전해주기 위해서 선적하는 거니까 이렇게 어, 전해주는 거하고 대금 지급 시기를 기준으로 어, 선지급 조건, 동시 지급 조건, 후지급 조건으로 분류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선지급은 물건을 받기 전에 어, 미리 돈을 주는 거죠. 그리고 동시 지급 조건은 어, 물건을 받는 동시에 어, 돈을 주는 거고, 후지급은 어, 물건을 어, 보내줬어요. 근데 내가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아, 지급을 하는 거죠. 어, 물건을 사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이 셋 중에서는 후지급이 당연히 좋겠죠. 그럼 물건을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가 제일 좋을까요? 어, 당연히 선지급이 좋겠죠. 어, 내가 물건을 파는데 미리 돈을 주면 어, 얼마나 좋겠어요. 자, 이게 이제 무역 쪽에서 나와서 그런데 이 선지급 방식은 이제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제 아파트 같은 거 살 때, 여러분이 이제 학생이니까 어, 그쪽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아파트를 우리가 물건 사듯이 가서 물 이제 아파트를 보고 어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사람과 사람이 할 때는 물건 아파트를 보고 사는 게 맞지만, 맨 처음에 아파트를 살 때, 그러니까 뭐 음, 아파트 어, 이 업체에서 이 처음에 아파트를 아직 짓지 않았는데 이제 판매를 하게 되죠. 어, 우리나라 이제 아파트의 가장 큰 문제점이기는 한데, 이 우리나라 아파트는 져놓고 사람들에게 물건을 보고 사세요 이렇게 하는 방식이 아니고요. 어, 짓기 전에, 그러니까 아직 아파트가 세워지지도 않았어요. 근데 한쪽에다가 모델하우스라는 그런 어, 이제 지을 아파트의 모양을 어, 미리 만들어 놓습니다. 한 동만. 그건 사람들이 들어가서 그것만 보고 어, 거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내용을 보고 어, 이 정도면 내가 사겠다 해서 만약에 한 동에 삼억 정도 한다. 그럼 열 명만 모여도 벌써 삼십억이 되겠죠.
그 이 사람들이 이제 계약금, 뭐 중도금, 뭐 이렇게 해갖고 맨 처음에 내는 돈, 중간에 내는 돈, 마지막에 이제 완납하는 뭐 이런 형태를 거쳐서 돈을 미리미리 냅니다. 그럼 이 돈을 가지고 어, 건축하는 사람들이 미리 돈을 받아서 그 돈으로 아파트를 세워요. 그 아파트를 세우고 어, 나중에 다 만들어지면 그거를 어, 완납해서 판매를 하는 이런 방식을 어, 가지고 있죠. 이게 우리나라에만 있는 이제 형태인데 어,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래서 요새는 어, 이렇게 아파트를 샀는데 아, 모델하우스는 되게 좋아 보이는데 갔더니 막 아파트에서 물이 새고 막 곰팡이가 슬고 막 이런 일이 있어서 사람들이 데모하고 막 이런 일들이 실제적으로 벌어집니다. 이렇게 돈을 미리 주는 거, 이거를 선지급이라고 합니다. 어, 당연히 선지급, 동시지급, 후지급은 모든 거래 과정에서 어, 일어날 수 있어요. 어, 일반 중고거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물건 보내주세요 하고 돈을 먼저 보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이제 직거래로 만나서 물건을 받으면서 돈을 주는 동시지급도 있고, 그리고 물건 보내주면 내가 돈 보내줄게요 해서 물건 먼저 받는 사례도 있고, 이제 이런 경우는 안전거래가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그럼 일단 선지급은 세 가지로 여기에서 나옵니다. 어, 주문불, 사전송금, 어, 이 글자, 어, 전대신용장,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자, 주문불은 주문 지급 방식으로 매수인이 어, 물건을 사는 사람이 물품 주문과 동시에 물품 대금을 현금으로 미리 지급을 하는 방식이다. 그러니까 어, 우리로 치면 인터넷 이 거래를 할 때 물건을 우리가 사면 어, 동시에 어, 대금을 현금으로 지불하죠. 물론 카드로 이제 지불하지만 어, 그렇게 어, 미리 주문하면서 지불하는 거를 주문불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사전송금. 이 사전이란 말은 말 그대로 미리 주는 거죠. 자, 매도인, 판매하는 사람으로부터 물품이나 운송 서류를 인도받기 전에, 어, 뭔가를 받기 전에 이 물건을 사는 사람이 대금을 미리 전송하는 방식이에요. 이게 바로 사전 송금하는 겁니다. 어, 미리 전송한다고 하니까 이 송금이란 말이 붙었죠. 그 다음에 전대신용장. 자, 매도인이 신용장을 받으면 물품을 인도받기 전에 무담보 어음을 발행하여 대금을 미리 지급받는 방식이다. 이제 이 담보라고, 담보 어음이라고 하는 거는 어, 보통은 어, 매도인이 있고 어, 그리고 매수인이 있죠. 이렇게 둘이 있을 때 이 무역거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서로 금, 거래를 하는 게 아니고 보통은 은행을 끼고 합니다. 은행. 음.
왜냐하면 여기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게 크니까 자기네 은행을 하나씩 갖고 있겠죠. 그래갖고 매도인도 은행을 갖고 있고 매수인도 은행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금을 지급할 때도 이쪽 은행에 보내서 이쪽 은행에서 이쪽을 봐서 매도인이 이쪽에서 찾아오는 뭐 이런 형태를 띠고 있어요. 이때 은행하고 은행 이런데 어, 특히나 이런 어, 업체에서 은행에다가 돈을 줄 때 돈을 현금으로 갖다 주는 게 아니고 어음이라는 걸 써줍니다. 이건 나중에 또 배울 텐데, 그래서 이 어음은 이 회사가 망하기 전까지는 이제 현금처럼 쓰이는 어, 그런 어, 그 수표 형식이라고 보면 돼요. 그렇게 해서 그걸로 대금을 미리, 미리 지급받는 방식을 전대신용장이라고 한다. 이거는 나중에 이제 그 무역하고 관련돼서 어, 용어들이 조금 더 익숙해지면 그때 자세히 또 설명하기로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어, 미리 지급한다는 거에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까 어, 그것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시지급. 동시지급은 말 그대로 동시에 서로 지급하는 거죠. 자, 매도인이 물품이나 운송 서류를 어, 전달해줌과 동시에 어, 물건을 사는 사람이 물품 대금을 결제하는 방식이다. 자, 여기에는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옵니다. 자, 현금 상환 지급. 계약 물품이 목적지에 도착을 하면 물건을 사는 사람이 물건을 확인하고 물품을 인도받으면서 현금으로 대금을 지급하는 방식이다. 보통 우리가 가게 가면 다 이런 형식이죠. 어, 그래서 뭐 물건을 우리가 골랐다. 그럼 이거 얼마예요? 해서 물건을 사고 대금을 지불하죠. 근데 어, 얼마예요? 하고 물어봤는데 어, 이렇게 보니까 뭔가 우유를 사는데 뭔가 이 유통기한도 지난 것 같고 뭐 이렇게 하면 돈을 주지 않죠. 그럼 다른 물건으로 바꿔서 다시 그걸 보고 어, 돈을 지불하죠. 어, 이렇게 현금 상환 지급입니다. 대표적인 거죠. 그 다음에 서류 상환 지급. 자, 매도인이 물품을 배에다 실은 후에 운송 서류를 매수인의 대리점이나 거래은행, 아까 말했죠. 대, 매도인과 매수인이 다 은행이 있다고. 자, 거래은행에 제시하고 서류와의 상환으로 현금이 진행된, 지급되는 방식이다. 이 무역거래를 하는 사람들은 현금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뭐 신용장이라든지 운송 서류라든지 뭐 이런 어, 물건을 실었다 뭐 이런 것들을 하는 어, 서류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기꾼 중에는 이런 서류를 몰래 어, 뭐 위조해가지고 어, 빼돌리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굉장히 철저하게 어, 보안도 이루어지고 또 자기를 증명할 수 있는 이런 어, 절차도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은행에 가서 어, 물건 실었으니까 나 줘. 이 서류 있잖아. 이렇게 보여주고 현금을 이제 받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밑에 지급인도 조건, 이제 디피라고 하는데, 또 일람 출급 신용장은 엘씨라고 하고, 요거는 백사십사 페이지를 보시면 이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어, 글이 좀 길어서 선생님이 어, 굳이 쓰지는 않았어요. 자, 지급인도 조건은 신용장이 발행되지 않는 무신용장 거래로 매도인이 물품을 선적하고, 그러니까 물건 파는 사람이 물품을 배에다가 실었어요. 운송 서류가 첨부된 일람불 환어음을 매수인이 지급, 지급인으로 하여 발행 및 추심한 경우 매수인이 대금을 지급하면 운송 서류가 매수인에게 인도되는 방식이다. 좀 말이 어렵죠. 이거는 어, 그 현금이 왔다 갔다 한다기보다는 그, 그 무역 거래에 있어서 여기서 이제는 그 발행한 여러 가지 서류들로 어, 서 이제는 그 매도인이나 매수인을 서로 확인한 다음에 어, 그 돈을 어, 그 물건을 사는 사람이 돈을 주면 어, 이 운송 서류, 어, 그러니까 물건을 실은 이 배가 어, 그쪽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인도되는 방식을 어, 지급 인도 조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급을 하면 너에게 인도를 하겠다, 이런 조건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근데 말이 되게 어렵게 써 있죠. 여러분 이제 추심이란 말도 어렵고, 뭐 지급인으로 하여, 뭐 발행, 뭐 이런 말들, 어, 경제 부분을 어, 계속 하다 보면 뭐 어느 순간에 익숙하게 되는 용어들이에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일람 출급 신용장, 이제 엘씨라고 하는데, 어, 신용장에 의해서 발행된 화환 어음이 매수인에게 제시되면 대금을 지급하여야 운송 서류가 매수인에게 인도되는 방식이다. 이것도 이제는 지급인도 조건하고 비슷한데 여기서 쓰이는 신용장이라는 게 있어요. 엘씨. 그래서 신용장에 의해서 어, 이렇게 그 어음이 어, 물건을 사는 사람에게 이렇게 제시가 되면 그 사람이 대금을 지급해 줘요. 그러면 어, 이 서류가 어, 매수인에게 인도가 돼서 물건이 가는 이런 방식을 말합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후지급이 나옵니다. 후지급은 다 끝나고 나서 어, 돈을 주는 거죠. 물품 선적이나 인도, 선적 서류 인도가 먼저 이루어지고 일정 기간 후에 대금 결제가 이루어지는 결제 방식이다. 어, 물건을 사는 매수인 입장에서는 항상 이 후지급 받기를 어, 후지급을 하기를 원하겠죠. 내가 물건 다 받고 이상 없는지 확인하고 돈을 주는 게 어, 매수인 입장에서는 이제 가장 좋겠죠. 이게 후지급입니다. 근데 이제 보통 이런 것들이 어, 한 가지 쪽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맨 처음에 뭐 삼십 퍼센트 선지급하고 내가 물건을 인도 받으면 그때 칠십 퍼센트를 지급하겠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 뭐 오십 퍼센트는 내가 미리 주고 오십 퍼센트는 물건을 인도 받으면서 동시 지급을 하겠다, 이렇게 어, 혼합해서 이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한 가지 방법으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닌 여러 가지 지급 방법으로 이루어진 것을 혼합 지급이라고 합니다. 선지급, 동시지급, 후지급 방식을 혼합해서 사용하는 이런 형태를 혼합 지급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대금 결제 어, 시기에 따른 분류를 했습니다. 내일은 어, 대금 결제 방식에 따른 분류에 대해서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학습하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